네, 토닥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채널 놀러와 김원희입니다. 오늘은 2021년 9월 11일입니다. 오늘 드디어 TV조선과 우리 정동원 군과 탑6 미스터트롯 전속 계약이 종료가 되는 날입니다. 가는 세월 그 누가 막을 수 있을까마는 그동안 우리 정동원과 탑6가 국민들에게 힐링을 주고 사랑을 받으면서 성장해 왔었는데 새로운 변화점을 맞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TV조선의 입장 전문인데요. 국민적인 사랑을 받았던 내일은 미스터트롯 입상자 미스터트롯 탑6와 당사의 전속 매니지먼트 계약이 오늘 9월 11일부로 종료가 됩니다. 지난 1년 6개월간 TV조선과 함께 다양한 활동을 펼치며 시청자분들께 기쁨과 위로를 전한 미스터트롯 탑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님에게 깊은 감사를 전합니다. 비록 매니지먼트 계약은 종료가 되지만 TV조선은 미스터트롯 탑6의 더욱 빛날 앞날에 아낌없는 응원을 보내며 시청자 여러분의 변함없는 성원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TV조선은 미스터트롯 탑6와 함께 더 좋은 프로그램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감동과 재미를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웃으면 팔자가 펴진다고 합니다. 코로나로 힘든 시국이었지만 우리 정동원 군과 탑6로 인해서 많이 웃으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팔자가 펴졌을 것입니다. 앞으로 다양하게 각자 활동을 펼칠 걸로 예상을 되는데 그 소식도 우리 놀러와 김원희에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동원과 탑6 열심히 잘 하셨고요. 앞으로도 좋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